아, 이거 네. 아, 제가 그 포도당 주사약인데 제주도에서 어, 북한 쓰레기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자, 여러분, 이거는 와우도 와우도 식료품 생산소라고 되어 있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 저는 지금 제주도에 어, 왔는데요. 여기 제주도의 해안가에 어, 겨울이면 해안 쓰레기가 너무너무 많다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쓰레기들이 어, 쌓여 있는데, 제주도에서 어, 북한 쓰레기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제가 지금 제주도에 왔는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에서 찾는 이 북한 쓰레기인데 오늘 제주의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너무 지금 와우, 춥네요. 네, 이 해안가에 보시면 쓰레기가 많은데 이게 대부분 다 중국 쓰레기입니다. 페트병이 이렇게 많이 어, 떠내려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중국산 페트병이죠. 마을 주민으로 보이시는 분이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 주워도 쓰레기가 계속 떠밀려 온다고 하는데, 이 겨울에 북서풍이 어, 불면 제주도에도 이 쓰레기가 지금 해안가 쪽으로 계속 밀려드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역시 중국산 페트병이죠. 자, 이것도 역시 중국산이고, 뭐 심지어는 담배꽁초까지 버린 걸 볼 수가 있는데, 아, 여기 뭐 하나, 네, 아, 네, 닭고기 양념가루인데, 자, 여러분, 이거는 와우도 와우도 식료품 생산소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북한 쓰레기네요. 와, 이 제주도에서 처음 찾게 되는 어, 아, 북한 쓰레기인데, 야, 네, 여기 행정구역이, 어르신 여기 마을 이름이 어떻게 돼요?
외도, 외도.
외, 외도라는 곳인데, 자, 드디어 제주도에서 찾게 되는 아, 북한 쓰레기입니다. 이건 제가 서해안이나 동해안에서도 발견하지 못한 건데, 와, 이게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바위 틈에 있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었네요. 와, 자, 이 자세 한번 좀 예, 살펴보겠습니다. 네, 돈의라고 어, 이 브랜드가 되어 있는데 닭고기 양념가루입니다. 자, 일단은 좀 펼쳐서 살펴보죠. 네, 이 제주에서 찾게 된 첫 번째 북한 쓰레기입니다. 여기가 이 제주도 공항에서 오른쪽으로 애월에 가는 방향으로 외도라는 어, 곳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 이호테우 해수욕장을 지나서 있는 장소입니다. 자, 닭고기 양념가루라고 어, 쓰여 있고, 어, 와우도 식료품 생산소라고 어, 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니까 네, 남포시 와우도 구역 와우도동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와우도 식료품 생산소인 것 같은데, 남포시면 뭐 당연히 이제 서해안이니까 서해안 쪽에서 어, 이 쓰레기가 지금 어, 떠밀려온 걸로 어, 보이고요. 북한 상품 포장지에 생산 날짜가 없어서 정확히 언제인 건지는 확인하기가 어, 어렵지만 제가 서해안이나 동해안에서 한 번도 어, 주워보지 못한 새로운 제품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아, 네, 정말 이 제주도에 북한 쓰레기가 있을까 참 긴가민가 했는데 너무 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 큐알코드도 있는데 한번 나중에 찍어보도록 하죠. 이곳의 해안선을 따라서 쓰레기가 지금 굉장히 많이 있는데 다 중국 페트병으로 되어 있고, 뭐 이런 것도 중국산 과자 봉지인데, 자, 여기에 북한 쓰레기가 이렇게 네, 떠밀려 오고 어, 있습니다. 와, 이 중국 페트병은 정말 많습니다. 뭐 심지어는 이런 병 제품까지 지금 네, 떠내려오고 어, 있는데, 이게 뭐 중국 해안인지 해안 정화를 어, 하시는 분인데 대부분 이 어구 같은 것도 많이 어, 떠밀려오고 어, 이런 거는 약품인 것 같은데, 아, 요런 거, 자, 아, 아니네요. 자, 이런 바위 틈 안에 어, 있는데 이 마을과 가까운 곳입니다. 바로 여기가 도로이기 때문에 뭐 이런 곳은 마을 주민들이 그래도 청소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깨끗한 걸로 어, 확인할 수가 어, 있는데, 자, 곳곳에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떠밀려오고 있습니다. 계속 한번 네, 찾아보도록 하죠. 이런 거 자세히 보시면, 아, 이거는 중국산. 정말 이 아름다운 제주 해안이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 자, 이 마을 전경인데 마을 이렇게 가까이에 이 북한 쓰레기가 침투를 어, 했네요. 이런 신발도 북한산일 수 있는데, 자, 이거는 아, 네, 영어가 쓰여 있는 거 보니까 네, 그렇죠. 중 북한산은 아니네요. 제주의 해양 쓰레기가 얼마나 많은지 해양 쓰레기 운반 전용 차량까지 어, 있을 정도입니다. 이 해안가에 뭐 보이는 곳곳에는 다 이렇게 아, 쓰레기가 아, 있는데, 야, 이게 지금 쓰레기를 다 아, 모아놓은 거네요. 이거를 직접 다 가지고 가는 것 같은데, 자, 이 바닷가 뭐 어디에나 지금 이렇게 쓰레기가 어, 많이 있습니다. 어, 자, 이거는 뭐 줍지도 못한 건데, 아, 자, 여기도 지금 쓰레기가 굉장히 어, 많죠. 마을 곳곳에 주민들이 지금 살고 있는 곳인데 어, 이렇게 가까이에 지금 쓰레기가 밀려오고 있네요.
아, 자, 여기 해안가에 아, 북한 쓰레기는 지금 아, 섞여 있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여기는 아, 없는 걸로 보이네요. 자, 저기 해안가 안쪽으로 보시면 뭐 바위들 곳곳에 이 쓰레기가 어, 쌓여 있어서 찾으려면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저기 앞까지만 한번 네, 가보겠습니다. 와, 이런 과자봉지 뭐 네, 이거 당연히 중국산인데 아, 진짜 뭐 이런 봉지가 떠내려올 정도니까 아, 이런 거는 네, 아, 네, 한국 쓰레기입니다. 네, 애월읍 하기 일, 이라는 곳인데, 자, 이 해안가에 보시면 저기 보이는 곳, 보이는 곳이 다 쓰레기입니다. 여기 엄청나게 이 쓰레기가 많이 있는데, 여기는 관광객이나 마을 주민이 이제 직접 수거를 하지 않으면 저렇게 많이 어, 쓰레기가 쌓여 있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죠. 어, 일부러 가지 않으면 접근하기 어려운 곳이다 보니까, 자, 저기 안쪽까지 한번 네, 들어가 보죠. 자, 저기 안쪽까지 가보면 쓰레기가 많을 것 어, 같습니다. 정말 이 해안가에 너무너무 쓰레기가 많이 쌓여 있는데, 야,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쓰레기가 떠밀려오고 어, 있습니다. 아, 이 제주도 해안가가 이렇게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네요. 자, 여기도 역시 중국산인 것 같은데, 아, 이거, 네, 아, 제가 이때까지 서해안에서 찾았던 그 포도당 주사약인데, 아, 제주도 해안가에서 네, 포도당 주사약을 찾게 됩니다. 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제조가 된 건데, 와, 이거 그럼 최근에 지금 제조가 된 거죠. 자, 포도당 주사약, 아, 제주도 애월읍 이 하기 일, 이에서 지금 찾게 되는데, 자, 이 마을이 지금 여기에 어, 있습니다. 여기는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는 곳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쓰레기가 지금 너무 많이 쌓여 있는데, 아, 네, 포도당 주사약까지 드디어 찾게 됐습니다. 이게 서해안과 동해안에서도 많이 발견했던 건데, 네, 정성제약공장에서 나온 거. 자, 여기에 요렇게 있었는데, 아, 네. 자, 포도당 주사약. 자, 여기서 찾게 됩니다. 와, 제주도에서 발견하게 되는 포도당 주사약입니다. 아, 네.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놀랍게도 치약이 있는데, 와, 이게 북한 치약 같습니다. 이게 많이 지금 좀 지워지긴 했지만 북한 치약이 맞습니다. 아, 이게 네, 쓰는 기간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까지 되어 있습니다. 와, 네, 계열 번호는 저도 이게 처음 보는 건데, 이게 북한 치약 국규가 있으니까 뭐 당연히 북한 치약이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야, 네. 아, 정말 놀랍네요.
최근 제품이라고 어, 볼 수가 있는데, 와, 치약까지. 자, 포도당 주사약이 여기 있었고, 치약이 여기, 그리고 중국산 쓰레기 이렇게 어, 떠밀려 왔네요. 여기 이쪽으로도 굉장히 쓰레기가 많은데 분명히 북한 쓰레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네, 제주도 애월읍에서 발견하게 되는 북한 치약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곳이 제주도 애월에서 굉장히 유명한 고등어 쌈밥집입니다. 어, 저기 창가에서 내려다보면 이 해안가가 다 보이는데, 이 해안가에 지금 이렇게 많은 어, 쓰레기가 있다라는 거, 더군다나 북한 쓰레기까지 여기에 떠밀려 와 있다라는 사실을 어, 알고 어, 있을까요? 정말 북한 쓰레기가 이렇게까지 우리 어, 가까이 와 있는데, 여기 지금 대부분이 다 이 중국산 쓰레기들이니까 정말 저기 앉아서 보면 너무너무 심각하게 어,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